자, 한번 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이론 강의인데 요거는 이제 제네릭 타입이 이제 non generic과 그냥 제네릭의 차이점을 알았다. 그죠? 알았고 클래스 단을 설계를 이렇게 해주면 된다 라는 것도 알았습니다. 그죠? 맞습니까? 대답 좀 합시다. 아, 뭐가 잡아 죽겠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음 거. 자, multi type parameter인데요. 이거 별로 어려운 내용 없습니다. 자, 봅니다. 제네릭 타입을 두 개 이상의 타입 파라메타를 사용해서 선언할 수 있다. 그래서 여기에 타입 파라메타는 수만 가지 들어가도 돼요. 제한 없어요. 그러면 지만 힘들지 뭐. 맞죠? 예, 반복문이나 조건문도 뭐 내부 중첩으로 제한이 없는데 뭐 그렇게 해봐야 지만 힘들지 뭐. 가독성만 떨어지고. 맞죠? 예. 자, 여튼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자, 여기에 클래스 K, V, 뭐 인터페이스 K, V 이렇게 붙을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되는데 자, 여기 예제가 있네요. 보면 product라는 게 있는데 자, 얘는 타입 파라메타로 제네릭 타입인데 타입 파라메타로 지금 T하고 M을 받고 있어요. 그죠? 참고로 둘 다 클래스여야 됩니다. 알겠죠?
네.
무조건 클래스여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T라는 클래스가 하나 올 것이고 또 개발 시에 M을 스타일을 구체적으로 지정해 줄 M이라는 놈이 하나 또 들어올 거네요. 그래서 이렇게 선언을 했고 getter setter 이렇게 했어요. 맞나요? 맞죠? 예, 그 다음에 아까 뭐 문석이가 물었는데 TM 이것은 보통 알파벳이 오는 게 권장사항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말씀드렸지만 뭐 사용자 마음대로 결정할 수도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그죠? 예. 그리고 옆에 이거를 이제 생성하는 코드가 있죠. 자, product 여기에는 첫 번째 T 값의 구체적인 개발 타입 값이 뭡니까? TB죠. 그 다음에는요, string이 되겠죠. 맞나요? 야. 그리고 여기 밑에 뭐라고 적어놨는데 제가 단 static 멤버에는 제네릭 타입을 선언할 수가 없다. 보지 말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State 이거 보지 말고 여러분들 책도 보지 그거 장표 보지 말고 static 멤버에는 제네릭 타입을 선언할 수가 없다. 왜 그럴까요? 생각해 보세요. 왜 그럴까요?
Generic은, 제네릭 타입은 언제 구체적으로, 그죠? Instance가 구체적으로 생성이 될 때 그 제네릭 타입이 결정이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static을 쓴다는 것은 역시 앞뒤가 맞지 않죠. 맞죠? 공백번 더 얘기했습니다. 이거. 자, 됐고요. 뭐 이거는 설명했죠. JDK 1.7부터 다이아몬드 꺽쇠 연산자 뒤에 거 이거 없애도 된다는 거예요. 맞죠? 예, 근데 뭐 저는 습관이 돼서 이렇게 씁니다. 여러분들도 뭐 습관이 되면, 그리고 컨트롤 스페이스바 이용해서 딱 하면 이거 자동으로 붙어주잖아요. 그죠? 예, 뭐 크게 구태여 생각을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자, 요렇게 multi type parameter 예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내가 이론 강의 4분에 바로 이거는 이론하고 예제를 바로 칠게요. 자, 우리가 자, 섹션 03을 만드시고요. 자, 이렇게 car 클래스 이제 우리가 제대로 된 걸 한번 해보려고 해요. 자, car 클래스를 이렇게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다들 자, 여기에 패키지명은요, multi type parameter라고 주시고 섹션 03으로 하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요 세 개의 이제 car 클래스의 멤버 변수를 하나, 아니 세 개를 이렇게 선언했고요. 그 다음에 자, 생성자 하나, 기본 생성자 하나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뭐 하면 돼요? 또 생성자 매개 변수 받는 생성자 하나 똑같이 이렇게 가져오면 될 거예요. 그래서 string 이거 다 복사해 가지고 여기다가 짠 붙여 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져오면 되겠네요. 그죠? 맞나요? 자, 이렇게 해서 자, this, 아이고, this brand는 브랜드 하고요. 그 다음에 this year는 year 하면 되고, 그리고 this month는 month 이렇게 두 개의 생성자를 overloading을 했습니다. 그죠? 맞나요? 네. 그 다음에 뭐 똑같듯이 이 세 개에 대해서 getter와 setter를 지정을 해 봅시다. Generator, getter and setter 해서 자, 요거 다 체크해 가지고 generator에서 이렇게 getter and setter만 만들어 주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우리가 car 클래스를 뭐 별로 볼 건 없지만 멤버 변수 3개 만들어서 이렇게 getter setter 만들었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 만들어 볼 클래스가 자, TV 클래스인데요. 자, TV 클래스도 역시 저랑 같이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TV 클래스 이렇게 하셔가지고 자, 뭐 똑같이 자, 이렇게 자, 두 개의 멤버 변수를 선언하시고요. 역시 기본 생성자 하나 만들어 주시고 역시 이거 생성자 복사해서 여기다가 넣고 이거 그대로 복사해 가지고 매개 변수가 있는 생성자 이렇게 만들어 줄 필요가 있겠네요. 그죠? 맞나요? 예, 요렇게 하셔서 자, this.year는 year 하, 아이고 씨. 이렇게 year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this.month는 역시 month 이렇게 생성자 만들어 줬습니다. 맞나요? 자, 이렇게 만들고 역시 뭐 하면 될까요? getter, setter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자, getter와 setter, 자, select all 해서 generator 해서 getter and setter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됐죠?
예.
예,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만들어 볼 게 아까 장표에서 봤던 자, product라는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얘를 이제 자, 저랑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그래서 여기에다가 public class, 자, 여러분들은 있잖아요. 그죠? product 맞나요? 예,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T 그리고 M 이렇게 하나 해서 자, 우리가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되어 있다면 역시 private 뭐예요? T는 T, 역시 private M은 M 이렇게 하면 되죠. 그죠? 맞나요? 예, 그래서 역시 setter와 getter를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이거 아이고. 자, setter and getters 해서 select all 해서 generator 해서 이렇게 setter와 getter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네요. 맞습니까? 자, 이거는 지금 뭐예요? 이 product는 지금 제네릭 타입인데 그 인자 타입이 개수가 몇 개예요? 타입의 개수가 두 개 맞죠? 두 개를 지니는 product Product 클래스가 되죠. 맞나요? 맞습니까? 예, 요렇게 만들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걸 가지고 어떻게 활용할 건지 한번 다 치셨죠? 예. 자, 이제 그러면 이거를 내가 이제 생성을 하려 그러면 무조건 여기에 클래스 두 개 와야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겠네요. 그죠? 이제는. 맞죠? 그래서 product example 이렇게 가지고 와가지고 자, 요렇게 저랑 같이 한번 쳐보죠. 자, 여기서 여러분, 아이고, 여기서 자, product example 해서 자, 여러분들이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합니다. 자, 여기까지 다 만드셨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역시 product 해서 TM이 나오면 우리는 여기에다가 뭘 줄 건데, TV 클래스를 줄 거고 여기에는 나는 string 타입을 한번 줄 거야. 그래서 자, P1으로 하나 만들어 가지고 new 해서 product 해서 이렇게 하나 생성을 했다고 가정을 합시다. 그 다음에 P1에다가 자, set t를 하면 여기에다가 뭘 줘야 돼요? set t는 TV죠, 그죠? 이해되죠? set t 하게 되면 TV를 줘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new TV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우리 생성자 아까 있었잖아요. 그죠? 예, 생성자가 몇 개였어요? 아, 생성자가 TV에 두 개 받는 거였죠. 그죠? 자, year하고 month를 받는 놈이래요. 그래서 year를, 아, 여기는 이게 아니고 year하고 month를 받는 놈이니까 자, 여기에다가 2016 그리고 자, 06. 제가 이 소스를 이때 만들었나 봅니다. <laughs> 그죠? 맞죠? 예, 이때 만들었나 봅니다. 자, 그 다음에 자, P1 해서 이제는 set m 한번 해볼게요. M 하니까 여기에다가 string 넣어줘야 되겠네요, 얘는. 맞죠? 그래서 여기다가는 뭐 하면 돼요? 그냥 LG OLED TV, OLED Smart TV. 자, 이렇게 우리가 만들었어요. P1에다가 multi type parameter, 그죠? 이렇게 만들었다면 우리가 어떻게 이제 이거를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건데 TV는 TV대로 빼낼 수도 있을 거고 string은 string대로 빼낼 수가 있어요. 충분히, 그죠? 예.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이렇게 만든 값을 또 array list에다가 또 넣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좀 복잡해지겠죠, 그죠? 예, 여튼 이렇게 되어 있으면 우리가 출력은 이런 형태로 해볼 수가 있겠네요. 어떻게? 자, 나의 TV는 해서 여기다가 플러스 연산을 해서 뭐 하면 돼요? P1 점 뭐 하면 돼요? 네? 뭐 해야 돼요? Get TV 맞죠? Get TV 해서 또 점 뭐 하면 돼요? 아니, 나는 몇 년 몇 월을 나타내고 싶어. Get year 하면 되겠네요. 맞나요? 이게 복잡한가요? 이거 이제 익숙해져야 되는데. 자, P1이 지금 product로서 TV하고 string 값을 다 들고 있어요. 그죠? Multi type parameter로 다 들고 있으면 얘는 어떻게 돼요? P1에서 접근할 수 있는 거는 이걸로 접근할 수도 있고 이걸로도 접근할 수 있잖아요. 맞죠? 그래서 지금은 getT로 접근을 했으니까 getT가 뭐예요? TV잖아. 그래서 접근했으니까 이 여기에 객체에 가가지고 get year 하면 요거 들고 오겠네. 맞습니까? 예. 자, 그러면 자, get year 해서 뭐 플러스 해서 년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다시 플러스 해서 자, 한 칸 내려와 가지고 여기다가 적을게요. 자, 여기다가 뭐 하면 돼요? 이제 또 P, 아이고, P1 점 get 그죠? Get 해서 점 getMonth 하면 되겠네. 그리고 나서 월 식이며 그 다음에 다시 또 물론 이런 거를 이제 우리가 이거를 저 제네릭 타입 안에다가 저 뭐죠? 저 get to string으로 우리가 만들어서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월식이며 그 다음에 뭡니까? 무슨 TV인데? P1 점 뭔데요? getM 맞죠? getM에서 뭐 갖고 오면 되는데? 예? Get 아, getM 했잖아. 아, 그리고 여기 getM에서 아, string이네요. 아, 뭐라고? TV잖아. 아니, 아니, 내가 잘못했군요. 예, 이거는 그냥 getM 하면 되네요. 그죠? 자, getM, 뭐야? getM 플러스 2다 하면 되겠네. 그죠? 자, 이렇게 하면 우리가 이렇게 했던 거, 자, 이렇게 실행해 보면, 자, 나의 TV는 2010년 6월식이며 LG OLEDB 스마트 TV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맞나요? 네, 스마트 나의 TV는 그래, 이렇게 가야죠. 자, 결국에는 지금 product는 multi type parameter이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첫 번째 인자 값으로는 무조건 TV만 받고 두 번째 인자 값으로는 무조건 string만 받는 거예요. 그죠? 맞습니까? 그러면 이제 자, 이제 여러분들이 똑같이 이렇게 만드는데요. 자, 이렇게 만드세요. 자, 이렇게 만드는데, 자, 2 이렇게 하고요. 여기에 뭐예요? TV 대신에 car만 car 이렇게 넣어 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car를 넣고 다 수정을 해 보십시오. 직접. 알겠습니까?
네.
자, 여기까지 오늘 할 거고요. 그리고 generics 관련된 문제 두 문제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네. 직접 해보십시오. 직접. 하는 데까지 알겠죠? 네, 여기까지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